자, 오늘은 목요일이어서 이제 와우가 주간 단위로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 되는 날이고요. 그 쐐기 던전을 도는 유저라면은 이 위대한 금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저도 한 주 동안 뭐 나름 열심히 쐐기 던전을 돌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위대한 금고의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상의 아이템 레벨은 이번 주 최고 기록에 따라 결정됩니다. 제가 이번 주에 거의 십, 십일 단, 십이 단 이렇게만 돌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템 레벨도 좀 이백이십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 위대한 금고는 오리보스에서 여기 이 부분에 지금 가시면은 저렇게 위대한 금고라는 명칭에 맞게 웅장한 좀 금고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예, 그냥 수렉. 여기서 요걸 클릭해 주시면 사격 전리품 생성 중, 그러니까 자기 직업에 맞는 아이템이 나오는데요. 오! 와! 대박. 이백이십삼짜리 무기가 나왔죠? 와, 대박, 대박. 저는 지금 이백 레벨짜리 지금 총 들고 있는데, 총인 것도 불만이었는데 이렇게 화-, 석궁이 나와줬고, 그다음 아이템 레벨 이백이십삼이면 와, 진짜 대박이다. 당연히 무조건 이거 선택해야겠죠. 이러면은 일단은 매주 이제 쐐기돌도 같이 받고요. 이제 십일 레벨짜리 풍차의 첨탑, 그리고 어디 갔냐, 석궁이 석궁이 왜 안 보이죠? 석궁 이거는 활이고, 아, 여기 있다. 와, 제게 지금 아이템 이백 레벨짜리, 이백 레벨짜리 총인데, 이게 총 같은 경우에는 그 붙어있는 이 차 스탯이 유연성이랑 특화이기 때문에 사실 경량한테는 치명타 및 극대화 이거랑 특화가 보통 일반적으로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특화랑 치명타 및 극대화가 붙은 석궁, 이걸 당연히 바꿔줘야겠죠. 이걸로 바꾸면 아이템 레벨도 이백육에서 이백구로 삼이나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총으로 꼈을 때 조준사격 데미지가 오천사백십육이었는데 석궁으로 바꿔주면 오천육백. 와, 진짜 많이 올라갔죠? 삼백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육 퍼센트 올라간 것 같은데, 아, 너무 기분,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총은 필요 없으니까 마력 추출 갈아야죠. 그리고 얘도 혹시 몰라서 남겨놨었는데, 음, 일단 남겨뒀죠. 활은 어쨌든 유기하니까. 자, 이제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돌아서 다음 주에 또 좋은 보상을 노려봐야겠습니다.